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야낚시가자입니다. 오늘은 오늘의 포인트입니다가 아니고 오늘은 좀 조용하게 낚시를 하고 싶어서 여기로 왔습니다. 광고 큐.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입니다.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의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칠십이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꼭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견적만 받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백오십 퍼센트를 보상한다고 하니 다른 데 알아볼 필요 없이 믿고 하셔도 됩니다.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깐요. 일육육육 구칠사삼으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보세요. 광고 끝. 아, 오랜만에 유격하게 생겼네.
빨리 와.
아. 으이샤! 아이고, 작년보다 많이 무거워지가지고. 으이샤! 유격, 유격, 정신, 통일. 아, 벌써 심장 두근거리는데. 나는 안 되겠는데. 유격, 유격, 유격. 내려오면 다니기 좋거든요. 요거까지가 문제야. 요거가 문제, 여기.
자,
한 1시간 정도 밑밥 뿌려가지고 낚시를 해봤는데 입질이 없어. 볼락 한 마리 잡았어. 물이 차분갑다. 볼락이 나오는 거 보니까. 철수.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근데 저거는 학꽁치 채비인데. 아, 고등어하고 메가리하고 학꽁치하고. 어, 메가리 짧은데 통통해.
힘 좋네.
힘은 좋다.
자.
야옹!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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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메가리 통통하게 살이 올랐네. 헉, 와, 애분 많이 잡았네.
아니라, 저 사장님 하시는 분인데, 죽어.
예. 아, 어?
멸치 아니야.
멸치 아닌가?
쩌리.
학꽁치 들어왔다. <laughs> 웬일이고.
밑밥, 밑밥, 밑밥 쉬고.
<laughs> 희야 고기 냄새 잘 맡지? 행님도 히트.
주고.
밑밥 없어도 왔어. <laughs> 담자 우리 이거 모으자. 오늘 저녁에 일용 양식이 될란가? <laughs> 학꽁치 뽕돌 달았어요? 어, 나도. 어, 근데 사이즈가 좋다, 맞죠? 어, 예. 저가, 저가 학꽁치 포인트다.
아니, 요 내랑 바꿔요 자리. <laughs> 오, 지금 희야 촬영 장비를 안 들고 와서 후킹하는 장면을 찍을 수가 없어요. 어, 형님 빠지고. 오, 학꽁치 저쪽이 포인트예요. 저쪽이. 저거 버글버글 한다. 저 지금 방금 발라당 던진 데 있죠. 저기. 소중한 고기 빠질 뻔했다. 아, 내 눈! 바늘 있어. 어, 사이즈도 괜찮네요, 여기. 에? 어, 강감도 히트. 나이스. 사이즈 좋다. 이거 사이즈 괜찮다. 오늘 학꽁치가 오전부터 계속 나왔대요. 근데 오전에는 바람이 불어가지고 좀 잡기 힘들었는데 지금 시간이 세 시거든요. 세 시에도 지금 학꽁치 나오고 있어요. 우와, 여기 사이즈가 좋아요.
형이 큰 거 잡았네?
여기 장타 쳐가지고 형님 방금 한 마리 잡았어. 자, 여러분 여기 포인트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저기 차 대놓은데 저희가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평지로 쭉 걸어 들어오면 놀기가 이래 좋다. 방, 발판이 이래 좋다. 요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테트라 포인트. 어? 볼락도 올라온다. <laughs> 메가리 잡으면 온갖 고양이들이 다 나옵니다. <laughs> 또 한 마리 추가요. 장타 치니까 방금 한 마리 잡았어. 어, 강감독도 한 마리. 학꽁치 씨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기도 학꽁치 붙었고 메가리 붙었고 고등어도 나오니까 오셔서 손맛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오, 더블히트. 와 이러는데 오늘 사이즈 큰 거만 잡는다.
오늘 장원이네.
장원이네, 장원. 사장님 옆에 요 발라당 던지면요 던질지 안 돼요, 잘.
발라는 게 있는데 하기, 채비하기 귀찮아가지고.
예. 채비하기 귀찮아가지고. 어, 지금 네 시인데 학꽁치가 주춤하다가 또 올라와요. 집에 갈랬는데, 어? 아, 내 바늘. 이다 피디 넣으면 나온다. 사이즈도 좋고. 트. 여기도 올라오고. 어, 내 거도 안 보인다. 내 거 어디 있는데요?
어디 앞에.
행님도 히트. 자, 오, 고기, 오, 완전 크다. 대살이다. 좋습니다. 야, 너 왜 등이 굽었노? 지금 한참 학꽁치 피딩인데 강감도 뭐 한 마리 잡은 것 같은데. <laughs> 오, 메퉁이 사이즈 크다. 희야 지금 계속 뭐 잡고 있습니다. 어, 얘는 많이 삼켰나? 네 시 사십육 분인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맞지?
최고예요.
사이즈도 괜찮고 발판도 좋고 좋습니다.
저기 공사, 도로 공사.
고기.
오, 나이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야낚시가자입니다. 오늘은 바로 낚시터에서 낚시부터 할게요. 마음이 급해. 트 폴링 바이트 던지고 그냥 받아 먹었어. 무조건 falling bite, falling bite를 <laughs> 유도를 해야 돼. 우와, 뭐고 안 떠진다. 오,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어차가, 아이고, 빠질 뻔다. 히트! 피딩이다, 피딩. 가자, 가자. 우와!
어, 그래, 맞다.
피딩, 피딩. 내가 꼬신 게 아니고, falling bite, falling bite, 무조건 falling bite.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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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사이즈 괜찮다.
폴링 바이트 무는 거는 큰 거 무는데 쭉 따라오면서 틱틱틱틱 무는 거는 좀 애네.
예. 좁긴 작고.
휙 소리 안 납니다, 이게. 던지세요.
던졌어. <laughs> 말리면 안 됩니다. <laughs> 어디로 던져요?
내가 낚인 것 같다.
<laughs>
십오 초 한 방에 팍 안 물고 툭툭툭 하다가 따라오면서 물, 물면은 작은 것들을, 멀리서 무는 거는 큰 거.
입질 받았다. 왔다, 왔다. 역시 선생님 장난 아니네. 우리 가르쳐주면 바로 잡아보지. <laughs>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이게 어디 잡았노?
<laughs> 어, 좀 떼줘. 사장님 가르쳐준 대로.
어, 잘 잡네.
너 일탈 피고 낚싯대 좀 바꿔줘봐요. <laughs> 아이고, 한 시간 만에. <laughs> 드디어 왔다. 나이스. 크나?
우와, 사지다.
야, 씨, 이지 잡고, 진짜, 씨.
툭툭툭 따라와.
오, 사이즈.
세보지는 않았는데 한 대충 한 열 한 몇 마리 될 것 같은데.
응, 응. 응, 응. 같이. 여기 조금 무겁긴 무겁다. 어, 어.
그러니까 두 사람이 잡은 거하고 한 사람이 잡은 거하고 다른.
어, 어. 우리 세 사람 잡을 거야. <laughs> 사람 솔직해야 되거든. 형님, 오늘 가볼게요. 사장님, 저 가볼게요.
아, 예, 희한이 가실라고.
예, 많이 잡으세요. 새벽에. 관장님, 예. 오, 씨, 안 갈래. <laughs> 아, 갈라니까 발목을 또 참노.
아, 관장님.
<laughs>
오, 안 뜬다.
요서 그래 원래 안 뜨더라.
오, 잘 된다.
힘이 힘이 억수로 세다. 몇 마리 잡았는데요?
내 낚싯대는 그러니까
다섯 마리. 한 마리는 나눔했어요.
다섯 마리. 아, 겨울이다 겨울. 군방 언니가 갖고 왔어요?
아니, 경영이가 갖고
아, 완전 겨울이다.
경은이가 귤 한 박스 주더라.
귤?
어, S급.
어. 에스크. <laughs> 이거지. 달구님 히트.
안 하고 힘든다.
우와. <laughs> 으씨 뭐야. 나이스.
야!
오, 사이즈 좋다. 오, 나야. 방금도 아까 한 마리 잡은 거 맞죠? 근데 잠결에 들은 거 아니죠? <laughs> 잠결에 깔치 꼬리 탁 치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이거
바로 있으면 다 잡아보는. <laughs> 희야이가 달구 또 히트. 함 놔주지, 내 거 뒤에 있는데. <laughs> 나이스. 한 마리 왔다. 히트 히트. 히트 히트. 나이스. 역시 희야이가. 어, 피딩 맞아요. 나 지금 입질 두 번 받았어. 히트.
앞에 돈다.
우와. 오, 요거 좀 힘쓴다. 힘쓴다. 오. 더블 히트. 남아 남았나. 쓰리 히트 가자, 쓰리 히트.
어, 크다.
오, 나이스. 오, 오류겐. Come on, come on. 더블 히트. 피딩 한번 왔습니다. 옵니다. 히트. 역시 멀리서 꼬시는 맛이 있지. 여기는 살살 리트리버만 해도 확 물어줘. 그냥 감기만 감으면 돼. 오, 또, 또, 또 더블 히트. 또 더블 히트. 나이스. 나 또 왔다, 왔다, 왔다. 오, 나이스.
나의 차례인가.
잘한대요, 오늘.
예.
<laughs>
엄마 까치 작물인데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laughs> 지금 한 네 시 반부터 시작해가지고 해 뜰라 하거든요. 지금 피딩이야, 피딩. 나이스. 오, 찬다, 찬다. 오, 나이스. 이렇게 푸심 찾아서 슬슬 감기만 감으면 돼. 이렇게. 정어리는 엄청 지금 들어왔어요.
어제는 정어리 뒤에 왔고 오늘은 정어리 앞에 왔네.
계속 정어리.
아, 그래.
양은 오늘 두 마리, 세 마리, 와, 네 마리, 다섯 마리. 혼자 오수했습니다. 오늘 어제보다는 많이 잡았어요. <laughs> 오늘 오수.
야, 시장이 시장이다.
이거, 이건 사이즈 누가 잡았어요? 억수 크다. 근데 이거 패턴만 빨리 찾으면 그래도 좀 마리수 하겠는데, 나 오늘 한 이틀 하고 나니까 알겠다.
맞아. 음. 가장 현명한 거는 여러분들 캡을 쓰라는 얘기. 맞죠?
캐볼이 뭐야?
캐스팅 볼.
<laughs>
그러니까 볼과 차이가 역집입니다.
음. 이거는 하루 뭐 한 사람이 잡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음.
이틀 동안.
이틀 동안.
음.